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TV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TV를 응원해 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투자라면 도시락을 싸 다니면서 말리는 유명한 은행가가 있습니다. JP 모건 체이스 투자은행의 CEO인 제이미 다이먼이 바로 그 사람인데요. 그의 입에 세상 사람들이 주목하는 이유는 그가 이끌고 있는 다국적 금융 서비스 및 투자은행인 JP 모건 체이스가 세계적으로 가장 크고 영향력 있는 은행 중에 하나인데다가 자산 규모, 시장가치, 수익성 측면에서 글로벌 금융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출신인 다이먼은 이 투자은행의 성공적인 운영과 혁신을 통해 금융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이먼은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에 대한 그의 부정적인 견해로 인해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 자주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불렀으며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를 경계하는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그의 말투를 들어보면 거의 경멸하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도 세계 경제 포럼이 열리고 있는 다보스에서 진행된 CNBC와의 인터뷰에서 또다시 논쟁이 될 만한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상장지수 펀드 ETF, Exchange Trade Fund를 공식적으로 승인함으로써 비트코인 거래의 새 지평이 열리면서 증권업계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 펀드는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지 않고 비트코인 시장에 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중요한 금융 상품입니다. 비트코인 ETF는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펀드로 그 가치는 기초자산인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러한 ETF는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보관이나 보안 문제 같은 위험을 줄이면서 비트코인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줍니다.
SEC의 이러한 승인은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이 점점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일반 대중에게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암호화폐가 합법적이고 정당한 투자 자산으로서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이먼의 문제의 발언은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는 데 대한 질문에 답하면서 나왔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에 대해 말할 때면 늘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이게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건데 라는 단서를 다는데요. 사실은 2017년부터 비트코인에 대해 다시는 말하지 않겠다고 말해왔지만 여전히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다이먼은 비트코인을 아무 쓸모가 없는 애완용 돌멩이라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애완용 돌, 펫 락는 1970년대 유행했던 제품인데 실제로는 아무 기능이 없는 단순한 돌멩이에 불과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소비자들 사이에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에 덧붙여 그는 블록체인이 기껏해야 돈 세탁, 사기, 탈세, 성매매에 대한 지불 같은 불법적인 일에나 사용되는 아주 하찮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이먼은 애완용 돌멩이라는 비유를 사용해 비트코인이 실질적인 기능이나 명확한 가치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주장한 것인데요. 이는 그가 비트코인을 투기적 자산으로 보고 그것이 실제로 경제에 기여하는 바가 없다고 생각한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비판적 견해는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이 갖는 가치와 역할에 대한 꽤나 오래된 논쟁의 한 부분입니다. 다이먼과 같은 전통적인 금융 분야의 인물들은 암호화폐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비트코인이 디지털 자산 및 미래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투자자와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의견과 접근 방식을 낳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아무 쓸모없는 주머니 속의 작은 조약돌에 불과하다는 다이먼의 평가에 비트코인 옹호자들이 못 들은 채 할 리는 없겠죠. 그냥 뒀다가는 그가 그 금융계에 미치는 영향력에 비추어 비트코인의 큰 악재가 될 게 뻔하지 않겠습니까?
감성적인 공격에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이성적 논박이 제일 좋은 방어수단입니다. 이 일에 ARK 인베스트의 설립자이자 CEO인 캐시 우드가 나섰습니다. ARK 인베스트는 혁신적인 투자 기회에 중점을 두는 미국의 투자관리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2014년 캐서린 우드에 의해 설립되었으며 주로 변화하는 경제와 기술 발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ARK 인베스트는 특히 기술 집약적인 인공지능, 로보틱스, 에너지 저장, 유전체학, 블록체인 기술 등의 분야에 포트폴리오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캐시 우드 개인으로 말하자면 그녀는 투자 커뮤니티 내에서 강력한 목소리를 내는 인물로 평가되는데요. 자주 공개적으로 자신의 투자 전략과 시장에 대한 견해를 표현하며 특히 암호화폐와 같은 신기술에 대해서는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캐시 우드는 트위터에 글을 올려 다이먼이 블록체인 기술은 하찮은 것이고 애완용 돌멩이 같은 것이라고 한 말을 반박했습니다. 우드는 데이터를 보면 다이먼의 얘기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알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이번 달 비트코인의 해시율이 사상 최고치인 초당 500 exa hash에 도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Exa라는 단위는 10의 18승으로 굳이 아라비아 수로 이야기하자면 1 다음에 0이 18개 오는 100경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500 exa hash라면 조경해 할 때의 해, 즉 50해 해시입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크냐면 전 세계 인구가 각각 초당 한 번의 해시 연산을 수행한다고 해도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해시율과 같은 수준에 도달하는 데는 약 2000년이 걸립니다. 또 지구상의 모래알보다 약 67배 더 많은 수치입니다. 그런데도 비트코인이 하찮은 것이라고요? 라고 캐시우드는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시라는 말은 블록체인에서 거래 과정과 결과를 암호화하는 코드를 일컫는데요. 해시율은 해시코드를 찾기 위해 특정 네트워크에 연결된 채굴 장비가 특정 시간 단위로 수행할 수 있는 해시 연산의 수를 나타냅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같은 블록체인 시스템에서는 핵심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해시율은 주로 두 가지 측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는 처리 능력입니다. 해시율은 특정 시간 동안 네트워크가 수행할 수 있는 해시 연산의 수를 나타냅니다. 이는 초당 해시 연산의 횟수로 측정되며 단위로는 hash per 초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네트워크 해시율이 500 exa hash per 초라면 네트워크는 매초 500 exa hash 연산, 즉 50회 해시 연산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보안 및 안정성 능력입니다. 해시율은 네트워크의 보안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해시율이 높을수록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조작하거나 공격하기 위해 필요한 연산 능력도 함께 높아지므로 네트워크는 더 안전하고 안정적이게 됩니다. 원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공격해 데이터를 조작하려면 네트워크상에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컴퓨터들 중 50%의 한 대를 더한 컴퓨터를 공격해야 하는데, 이처럼 높은 해시율이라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해시율이 높은 네트워크는 이론적으로 더 신뢰할 수 있으며 이중 지불이나 50% 플러스 한 대 공격, 일명 51%의 공격과 같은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결국 해시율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성능과 보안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로 네트워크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무튼 비트코인의 시장 성과는 다이먼의 이야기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비트코인은 약 41,200달러로 거래되고 있으며 지난해 동안 100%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 자리에서 우리가 제이미 다이먼과 캐시 우드 간의 비트코인에 대한 논쟁의 결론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이 두 사람의 견해는 금융 및 투자 분야에서 제기되고 있는 두 가지 상반된 관점과 비전을 정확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제이미 다이먼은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를 부정적으로 보며 이를 애완용 돌과 같이 가치 없는 투기 자산으로 비유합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실질적인 경제적 가치나 기능을 제공하지 않으며 범죄에 연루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런 관점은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과 규제된 통화에 대한 신뢰를 기반으로 합니다. 반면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의 장기적인 잠재력과 가치에 대해 긍정적입니다. 그녀는 비트코인의 강력한 네트워크 인프라와 높은 해시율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비트코인의 안정성과 성장 잠재력을 데이터로 뒷받침합니다. 우드의 접근 방식은 혁신적인 기술과 시장에서의 새로운 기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둘의 논쟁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금융세계에서 여전히 분분한 의견을 불러일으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논쟁에 대한 결론을 내기 위해서는 암호화폐의 본질, 가치, 잠재적 위험 및 기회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지속적인 관찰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 개인의 관점, 위험 감수 능력, 그리고 기술과 혁신에 대한 신념에 따라 결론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함진규의 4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